네, 코인 시간의 주요 이슈와 트렌드를 함께 확인해보는 코인 트렌드 시간입니다. 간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오늘 국내 시간으로 점심시간부터 약간의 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가팔랐던 가격 상승만큼이나 일단은 차익 실현에 대한 부담감이 시장을 짓누르고 있긴 한데요. 또 오늘 미국 시간에서 CPI 발표가 되는 만큼 내일 발표되는 인플레이션 지표를 앞두고 그 경계 심리가 코인 시장 안에도 짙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던 가운데 현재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코인 시장의 분위기 지수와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시가총액은 전일 대비해서 4% 정도의 하락폭을 보입니다. 3조 6천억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고요. 되려 거래량 같은 경우는 40% 넘게 급증하는 모습이었는데요. 250억 달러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 안에서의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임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기관들의 매수 흐름은 어떠했을지 현물 ETF 상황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이틀 연속으로 1억 달러 넘게 시장에 들어왔었던 ETF 시장에서 간밤에는 그 전날보다는 절반 정도 되는 물량이 매수 흐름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만 여전히 기관 쪽에서는 매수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현물 시장에서의 가격 방어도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됐는데요. 지금 시각 기준으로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코인 시장의 가격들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자산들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4.3% 하락세를 보입니다. 11만 7천 달러 선을 이 시각 지나가고 있고요. 12만 3천 달러까지 뉴욕 시간 기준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신고가 랠리를 펼쳐내다가 오늘 오전을 기준으로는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10만 달러 아래까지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가격 전망과 함께 13만 달러 돌파까지의 가능성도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12만 달러 아래로 일시 후퇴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상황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3,000달러 위에서 뉴욕 시간대는 거래가 되다가 지금은 2,984달러 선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다만 현물 ETF 쪽에서의 긍정적인 매수 흐름이 이더리움의 가격 하락을 크게 끌어내리는 모습은 포착이 되고 있지 않고 리플 같은 경우도 3달러를 오랜만에 돌파를 해줬다가 지금은 전일 대비 3.5% 하락한 2.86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외 주요 종목들의 변동성도 같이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과 함께 주요 종목들 일제히 가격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BNB는 3.5% 하락한 93만 8,755원을 지나가고 있는데 도지코인처럼 이 일부 밈코인들에 대한 가격 하락이 조금 더 가파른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도지코인은 8% 정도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264원까지 현재 내려간 상황입니다.
이외 다른 종목들도 같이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 하이퍼 리퀴드는 전일 대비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신고가 부근입니다. 66,000원 선을 달려가고 있고요. 스텔라루멘도 어제 리플과 함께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다가 오늘은 8% 정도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슈와 함께 우리가 주목해볼 코인들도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수이의 내용부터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8월 1일 베트남에서 중요한 커넥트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때문이었을지 어제 두 자릿수 이상의 급등 흐름을 보였었던 수이인데요. 오늘은 약보합권에서 가격이 진행되고 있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서 출시한 현물 ETF에서 한 달 만에 5천만 달러를 돌파하는 쾌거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아직 미국 쪽에서의 현물 ETF 소식은 전해져 오고 있지 않는 가운데 오늘 증시에서는 3.5% 정도 하락폭이 이어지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최근에 기업 10곳에서 지난 30일 동안 16억 달러 넘게 이더리움을 매수해줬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을 들고 있던 회사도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이더리움으로 갈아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만큼 기관 쪽에서의 강한 수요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요 종목들에 대한 이슈까지 함께 점검을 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전문가님과 함께 보다 꼼꼼하게 시장풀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트렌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슈와 관련된 부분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코인 이슈 브리핑으로 넘어가서 김민겸 캐스터와 함께 주요 이슈들 점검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코인트렌드 이슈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또 시장에서 나온 주요 이슈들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키워드부터 만나보시죠. 이 연준 그림자 의장 관련된 소식입니다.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계속해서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림자 의장에 대한 전략까지 세우면서 더욱더 가속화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서 지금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될 수 있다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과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좀 암호화폐 전반적으로 어떠한 영향이 나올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도 만나보도록 할까요? 그레이스케일이 IPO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500% 넘게 폭등세를 보인 서클이 상장한 이후에 한 달여 만에 이렇게 IPO에 도전을 하는 것인데 계속해서 가상자산 업계가 미국 뉴욕 증시 상장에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과연 이 부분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가격적인 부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도 만나보도록 할까요? 뱅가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최대 주주 등극 소식입니다. 그동안 비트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내세웠던 뱅가드가 알고 보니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최대 주주로 등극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스트래티지의 이 주식을 2천만 주를 보유를 하면서 좀 수익을 많이 얻은 것으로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관련된 소식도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슈부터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할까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 계속해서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밤에도 파월을 향해서 이 얼간이라면서 다소 수위 높은 발언을 했던 상황이죠. 금리를 빠르게 내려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파월은 전혀 동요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 그림자 의장 관련된 전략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시장에서는 이렇게 파월 의장에 대해서 사퇴를 압박하게 된다면 중앙은행 독립성 훼손에 대한 우려감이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심각한 인플레이션이 초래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급격한 금리 인상이 재현될 수 있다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일각에서는 지금 모건스탠리에서는 그림자 의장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다. 시장 지표가 우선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밤에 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될 예정인데 여기서 관세에 대한 영향이 얼만큼 있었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면서 인플레이션 점차 더 우리가 이 재점화에 대한 우려감이 있을지 이런 부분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오늘 밤에 나오는 지표들 그리고 계속해서 파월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갈등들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슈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스케일 이 가상자산 운용사의 미국 증시 상장 추진 관련된 소식입니다. 지금 서클에 이어서 서클이 500% 넘게 폭등세를 가져갔는데 이 상장 한 달여 만에 IPO에 도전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좀 의미가 큰 부분인 이유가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도입에 기반을 닦은 대표적인 업체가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약 30개의 가상자산 투자 상품을 운용하고 있으며 총 330억 달러를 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레이스케일에 이어서 지금 코인거래소 제미니나 불리시도 상장을 추진 중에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가상자산 업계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뉴욕 증시로 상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부분이 암호화폐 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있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뉴스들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이슈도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마지막으로는 뱅가드 소식입니다. 이 세계 어떻게 보면 세계 자산운용사 2위인 뱅가드가 그동안 비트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비관적인 입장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은 미성숙한 자산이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스트래티지 지분으로 인해서 좀 재미를 본 상황이죠. 그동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쳐왔고 경쟁사인 블랙록의 성공적인 ETF 진출에도 거리를 두었는데 정작 들여다보니까 최근 랠리에서 가장 웃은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최대 주주로 등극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죠. 지금 2천만 주를 보유하면서 최대 주주, 단일 최대 주주로 올라섰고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50% 넘게 튀면서 12조 원 가까운 수익을 본 셈인데 계속해서 그동안 비관적인 입장을 펴왔던 이 미국 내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따라서 비트코인 관련해서 완화적인 좀 스탠스를 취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 또한 암호화폐 관련돼서 긍정적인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소식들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브리핑 시간이었습니다.